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현대차 그리고 현대건설 이제 또 두 종목 또 영상 남겨드리는데요. 오늘 현대차 같은 경우도 칠 점 사구 퍼센트 올라갔죠. 일단 올라갔는데 어, 일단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서는 확실히 두산에너빌리티 눈치 보는 게 계속 체크가 되죠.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만 움직여줘도 현대건설은 조금 무섭게 쫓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현대건설이 지금 직전 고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가 너무 가까워. 십 점 구삼밖에 안 남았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지금 직전 고점 십삼 점 오오밖에 안 남았어. 근데 문제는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나마 현대건설하고 비교했을 때 최근에 생긴 고점이고요. 현대건설의 고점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 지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돌파력이 등장을 한다고 했을 때 훨씬 더 오랜 기간 찍혀 눌려진 현대건설이 내 순간적인 힘 그 자체는 강하게 나올 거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미 모양새 자체가 어떻게 수렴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자, 여기가 돌파 자리가 이제 다음 주 중에 두산에너빌리티 풀리면서 바로 돌파 구간이 나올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돌파가 어떤 식으로 나올 거냐는 이미 현대차가 앞에서 보여줬다라고 생각해요. 네, 돌파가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이냐. 시가총액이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막 십칠 퍼센트짜리 양봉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 순간적으로 십칠 퍼센트짜리 양봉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음봉이 하나 찍혀 나왔어. 그러니까 어? 여기서라면 좀 밀리지 않을까? 좀 밀렸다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들 하고 있었는데 그냥 보란듯이 고점을 다시 갱신해버리죠. 플러스 칠 점 사구 퍼센트 나와버리면서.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눈치채셨어요? 거래량 너무 안 나왔죠. 음봉을 덮는 양봉 플러스 지금 장 초반에 살짝 밀렸다가 올라간 양봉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 너무 안 나왔죠. 아무리, 네, 아무리 이거 장 막판 부근에서 땡겨서 올렸다 하더라도 오후장에서 땡겨서 올렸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 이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들 지금 얘가 비집고 올라간 건데 거래량 너무 안 나왔죠, 현대차. 이게 왜 이러냐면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는요, 누군가는 매도를 강력하게 하고 누군가는 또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그래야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근데 현대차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개인 투자님들이 이미 이때 다 나가버렸어. 뭐 이때만 나갔나? 누적으로 놓고 보면은 진즉부터 나가고 있었죠, 사실상. 그리고 기관 애들 쪽으로 들어간 물량은 나오지도 않아. 네, 기관 쪽으로 들어간 물량은 나오지도 않아. 일부 나왔어? 더 많은 거 가져가요. 외국인 애들이 그나마라도 어저께 물량, 그러니까 오늘장 말고요, 어제장에서 육십이만 주 정도 매도해주니까 그나마 음봉 나왔다고 나온 게 마이너스 이 점 팔 점 팔오짜리 이런 거 음봉 하나 나오는 거야. 근데 이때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쌍 양매도에 개인 투자자한테 지금 물량 떠넘겼다. 이딴 소리가 나오자마자 기관이 다시 진입하죠. 여러분들 지금 현대그룹주는요, 지금 기관이 자꾸 안 놔주는 종목이에요. 안 놔줘요. 얘네들이 죽자 살자 매도를 안 해준다고. 외국인이 매도를 해도 받아버리는 형국이야. 지금 보세요. 양봉 두 개 나왔을 때마다 기관 매수였어요.
심지어 뭐 외국인이 더 많이 사주고 더 많이 매도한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주도하고 있는 애들이 누군지만 보면 돼. 기관이 주도하고 있죠. 누적으로 놓고 봐도 완전히 기관이 주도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게 보이죠. 근데 얘네들이 한 번 이 종목에 종목이나 이게 그룹 단위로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얘네들이 일 년, 이 년 가요. 짧게 안 본다고. 얘네들이 그냥 한 분기, 두 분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치고 들어오질 않아요. 지금. 지금 요 장기적인 박스권 구간, 네, 정말 지긋지긋했죠. 심지어 여기 고점 이십일 년도 고점입니다. 여기 넘기는데 아무리 이번 달이 지금 구 일장 종료했다라고 하지만은 거래량 이건 아니지. 예, 거래량 진짜 이건 아니지. 아무리 구 일장이라지만. 이 구간을 다 넘기는 월봉 자리인데 지금 앞에 거 월봉, 뒤에 거 월봉, 앞쪽에서 나왔던 요 시월 달 거 월봉까지 다 해봤자 거래량이 안 붙었죠. 거래량이 안 붙잖아요 지금. 아니 여기서 여기 올라갈 때 이만큼 터졌다며. 여기서 요만큼만 올려도 거래량 이만큼 나온다며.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거래량이 왜 이거밖에 없을까? 어마어마한 물량이 잠겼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물량을 언제부터 잠갔다고 봐야 되냐? 사실상 이런 구간에서 잠가놨다고 봐야 돼요. 이쪽 V자 올라오는 이쪽 구간에서 물량 잠가버린 게 많으니까 안 나오는 거야. 근데 거래량이 끝끝내 안 나오죠. 이게 왜 안 나오냐? 안 풀어니까. 물량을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얘네가 물량을 막 풀어줘야 되는데 안 풀어주니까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겁니다. 물량이 풀려야 거래량이 나오거든요. 사는 사람 있고 파는 사람 있고. 한 번 들어간 물량이 쏟아지는 구조가 안 나오고 있는 게 지금 현대차 분위기예요. 그러면서 지금 계속 고점 갱신하고 가고 있죠. 제가 요거 윗꼬리 음봉 나왔을 때 이거 걱정할 필요 없다. 이거, 이거 겁먹을 필요 없다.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이때 영상 올려드렸을 때. 예, 제가 이때부터 딱 지금 현대차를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현대건설하고 묶어가지고. 저는 이때 느꼈던 게 이거 기관 애들이 이거 어설프게 손대는 게 아니구나. 아 이거 진짜 제대로 맘먹고 손, 손대는 거구나 느꼈던 게 이날 들어온 다음에 얘네가 여기서 지금 매도 물량을 때렸는데 요거밖에 안 때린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고점으로 형성될 수 있는 자리라기에는 얘네가 매도 물량이 너무 없었어. 그러면 억지로 찍어 누른 건데 개인 투자자가 물량을 받았단 말이에요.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고작 이 정도 물량으로 이만큼을 찍어 누를 수 있다라는 거는 지금 이쪽 지배량이, 지배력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거든. 지배력이 좋다라는 거야. 지배력이 안 좋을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누적을 봤더니 와, 기관 애들이 물량을 다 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음날 바로 그냥 보란듯이 쏘아 올려버리죠. 이제 여기 구간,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환장하는 게 뭐냐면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속 터져 죽어요. 현대차는. 왜 그러냐면 십오 분봉으로 받을게요. 거래량이 터질 때 요런 자리에서 매도가 엄청나게 나와. 개인 투자자들이 이 매도세가 어디서 나왔겠어? 거래량 빵 터진 자리 여기서 나와버렸잖아. 내가 매도했는데 내가 매도한 가격을 안 와.
어, 내가 매도한 가격을 안 와. 근데 여기서 다 매도시키기 위해서 뜬 게 요 앞쪽에 있는 요 윗꼬리 음봉이었던 거예요. 여기서 거래량 터트려서 눌러버리니까 여기서 들어왔거든? 아씨, 잘못 들어갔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윗꼬리 음봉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봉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음날 양봉 하나 보여주니까 이거 본전 매도 안 하면 안 된다. 근데 문제는 본전 매도만 하면 되는데 원래 가지고 있던 물량까지 다 팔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일 점에 이렇게 백 퍼센트 비중 백 퍼센트 다 실습니다. 이게 아니라 점점 이제 사놓고 있었던 물량들 있었을 거 아니야. 아래서부터 받치면서 올라왔던 물량들, 수익 구조로 돌렸던 물량들, 여기서 아이고 내가 이거 내려가겠구나 판단하니까 싹 다 매도 때리는 게 지금 여기서 소화돼 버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내가 매도한 가격 안 오죠. 심지어 내가 매도를 했어. 아, 이제 내가 산 가격 근처로 오거나 하면 다시 사야겠다. 근데 안 와. 이제 이거 계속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폭로와요. 이제 지금이라도 다시 사야 되나. 근데 사고는 싶은데 그때도 기관이 물량을 안 풀어버리잖아. 살 게 없어. 기관이 물량 안 풀면 살 게 없어. 물량 지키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진짜 대단하실 거예요. 야, 진짜 이건 박수 쳐드리고 싶은 게, 사실 여기 모양새만 놓고 봤을 때 여기서 이거 나왔으면, 윗꼬리 음봉 나왔으면 사실 요거를 많이 예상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캐치한 거야. 저도 이거 기관 매수세 때문에 이거 안 내려오겠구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서 여러분들 느끼신 거야. 이거 내, 내려올 리가 없다. 이거 버티는 거다. 그래서 물량 지키니까 지금 수익률 꽤 찍혀 나오고 있죠. 고점까지 갱신됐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우리 현대건설 봐야지. 저는 올, 올 한 해 현대그룹주에서 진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관 애들 물량 잠근 것 때문에. 즉 현대건설 볼까요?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 외국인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들어오는 이유는 이 원전 에스엠알 쪽 분위기 때문이에요. 뉴스케일 파워나 이쪽 라인들이 지금 반등폭 잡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먼저 진입해 있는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서는 진즉에 진짜 몇천억 들어와 삼천팔백억 가까이 들어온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움직이지만 그때 당시 현대건설은 그렇게 다급하게 안 들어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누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근데 얘 누적 어때요? 완전 이거 여러분 이거 맞아요? 이거? 삼 개월 누적 오백만 주? 삼 개월 누적이면은 지금 여기서 잘라야 되는데 이거 오백만 주 맞아요? 여기서만? 이거 수렴해서 완전 이거 물량 한방 일방적으로 가져갔거든? 그럼 얘네들이 이 수렴해서 오백만 주 걷어갔어. 뭐 하겠어요? 여기 넘기겠죠. 근데 여기 넘기겠죠가 아니라 제가 늘 말씀드리죠. 현대건설은 십만 원부터 시작이다. 저는 십만 원을 고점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십만 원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다. 왜냐면 막상 십만 원 가도요, 기관 오백만 주가 그냥 매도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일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어떻게 오백만 주로 떨어뜨려 저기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분위기 좀만 잡아줘도 현대건설 바로 치고 나가서 현대차처럼 순식간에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겁니다. 순식간에.
기관이 요 근래 장세가 완전히 이거 외국인 장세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그냥 쥐락펴락 쥐락펴락 다 하고 있는데 정말 조용히 정말 조용히 물량 쓸어간 게 현대건설하고 현대차였어요. 그리고 현대차가 먼저 종목 자체적인 모멘텀을 터트린 겁니다. 이제 현대건설 차례가 와요. 현대건설이 지금 여기서 모멘텀 터트린다고 가정했을 때 심지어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 섹터가 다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몇 거래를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내려오면 사야지라는 의견 또 나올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사 거래일 음봉 나오니까 현대건설도 쉬었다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거 충분히 쉰 거예요. 이 구간 동안에 물량 잠긴 것 때문에 어차피 뒤쪽에서 물량 풀릴 것도 없고 기관놈들이 물량 쓸어가서 최근에는 또 외국인 놈들까지 물량을 쓸어가는 구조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 영역이 없거든. 여기서 이거 돌파 모션 나온다. 여기서 공방전 열었던 거 지금 이쪽 물량 해소하려고 공방전 열었죠. 공방전 두 번이나 했네. 이제 공방전할 물량도 없어. 잠가가지고. 이거 돌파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 십만 원 직행으로 갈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종목이 전부 다 오랜 박스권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고 물량을 앞에서 잠궈놓은 기관이라는 존재가 똑같이 있어. 그럼 올 한 해 분위기가 어떻겠어요? 초장기로 넘어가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두 종목이 현대차, 현대건설. 조금 크게 그룹을 나누면 현대차 그룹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전략방에서는 이제 바이오나 이제 남북경험주 세팅하면서 현대차 그룹주 계속 지켜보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죠. 어차피 두산 에너빌리티가 브리핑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은 같이 브리핑 될 수밖에 없어요. 제이피모건이 고른 삼 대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가. 그래서 제가 이 세 종목을 꾸준히 브리핑 드리면서 현대차도 여러분들께 좀 유의미한 자리. 그러니까 왜냐하면 현대차도 한도 끝도 없이 갈 수는 없어요. 이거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야. 뭐 죽자 살자 그냥 오르기만 한다. 말이 안 되죠, 그거는. 당연히 어느 정도 오르면 조정 구간 가져올 거고 현대차 특성상 조정이 나오면은 월 단위로 조정이 나와요. 월 단위로. 그러니까 이월 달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치면 이월 내내 조정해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매도에 대해서 생각을 한 다음에 다시 눌렸을 때 재진입하는 방식 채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내가 이럴 때 들어왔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눌리더라도 그냥 초장기로 간다. 아유, 저는 박수 쳐드립니다. 그렇게 매매하시는 분들. 아, 저는 주식에서 나는 좀 여유롭게 매매할래. 진짜 저는 박수 쳐드려요. 진심이에요. 그런데 어 근데 내가 현대차를 좀 늦게 들어갔어. 내가 막 요럴 때 들어갔거나 막 요럴 때 들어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요 타점이 중요해. 왜냐면 이렇게 눌려버리면 내가 수익을 다 반납한 상태에서 못 버틸 것 같아. 아, 이럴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또 어느 정도 단기 타점이 나왔을 때 매도를 잡고, 만약에 아 근데 내가 비중은 적어 하면 눌렸을 때 재진입으로 들어가는 게 맞거든.
예, 내가 만약에 비중이 너무 적다라면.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는 저도 지금 남북경협주 때문에 지금 잠깐 네, 현대차를 제가 손대고 있지 못하지만은 현대차 재진입해서 초장기로 넘어갈 생각이고, 저는 올 한 해 이 현대차 그룹주에서만 수익 내더라도 세 자릿수 수익 이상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예, 이십육 년도는 현대차 그룹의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각각의 섹터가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섹터 라인에 낑겨 있다라는 거. 그리고 기술주, 에너지주 이렇게 묶여있는 섹터 여러분들 많을 것 같으세요? 그룹주 하나에 저렇게 묶여있는 거 드물어요. 작년에 아 한화그룹 부럽다, 아 두산그룹 부럽다. 여러분들 올해는 현대차예요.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와 함께 현대차 그룹에서 올 한 해 정말 꾸준히 수익 누적으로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지금 제가 뭐 제 채널이 두산에너빌리티나 이쪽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사실 현대차 그룹주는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아. 그런데도 제가 월 계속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 분명히 나중에 시간 지나고 보면요, 송기훈 대표가 저점부터 계속 촬영하고 있었어. 송기훈 대표가. 연말까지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요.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요, 요 방밖에 없어요. 이쪽 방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이제 오늘 또 이제 남북경협주 진입했는데 이렇게 신규 좀 유망 섹터들 진입하고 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하는 또 현대건설의 브리핑, 그리고 현대차의 추가 진입 타점, 이런 부분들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어 나는 여유롭게 매매하고 싶어, 난 여유롭게 매매할래, 전 진짜 박수 쳐드리고 진심으로 응원해드려요. 그런데 내가 마음이 조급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못된 좀 많이 아쉬운 매수 타점, 그리고 내가 좀 많이 아쉬운 매도 타점을 잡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들어와 계시면 저의 브리핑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은 전략, 나은 대응 방안을 여러분들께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현대차 그룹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